안녕하세요. 닥터대디 가득이 아빠 이대원입니다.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국의 어, 모든 어머니, 아버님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물론 저희 응급의학과 의사들도 굉장히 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같이 진행을 하던 닥터대디 하윤이 아빠도 응급실에서 바쁘다 보니까 시간을 맞추기가 힘들어서 오늘은 같이 참여를 하지 못하시게 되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런 비상사태를 맞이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과 지친 몸을 달래줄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집에서 슬기롭게 우리 아이들과 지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개해 드릴 분은 심리상담사 하지원 선생님이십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집에만 아이들이 엄마하고 지내다 보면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는 상황들이 분명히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는지 집에서 어머님들께서 그 우리 아이들을 지켜볼 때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이런 모습들이 조금 있을까요?
<clears throat> 예, 아이들이 집에만 있게 되면 많이 다운되고 스트레스 받는데 엄마들이 살펴볼 아이의 불안 반응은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첫 번째는 아이가 평소랑 어, 다른 행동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네. 네.
어, 코로나 이야기를 할 때 아이가 조금 딴청을 피운다든가 아니면 평소랑 다르게 조금 부산스럽거나 손발을 꼼지락거리지 않는지 하는 것과 아이가 좀 신경질이나 짜증이 조금 많이 늘어났다든가 하는 거고요.
음. 네. 네.
두 번째로는 코로나에 대한 반응이거든요.
네.
어, 코로나에 대한 질문을 반복하거나 코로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싫어하고 피하고 또는 뉴스를 못 보게 하는 게 조금 강하게 나타난다든가 아니면 예방수칙에 과도하게 집착하고 있거나 하는 부분들은 아이들이 나 불안해요, 힘들어요 라고 하는 사인이기도 합니다.
네. 음. 음. 뭐 저희 가득이가 또 이제 집에 어린이집 못 간 지 꽤 오래됐거든요.
네.
그래서 와이프가 걱정을 하는 게 평소와 다르게 예전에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어, 아침을 먹고 어린이집에 갔다가 몇 시에 와서 몇 시에 저녁을 먹고 몇 시까지 잠을 자는 이런 패턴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패턴들이 다 좀 깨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너무 늦게 일어, 너무 늦게 자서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날은 또 늦게 일어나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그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없을까요?
예. 음, 예, 우리가 지금 아마 가장 힘든 부분이 일상이 무너진 걸 거예요. 어, 아이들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장기적으로 가지 못하고 엄마들도 아이들을 돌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무력해져 있을 거고요.
네. 네.
근데 일상이 빨리 복귀됐으면 좋겠는데 개학이 계속 지금 연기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는 개학할 때까지 버티자라는 마음보다는 집에 있는 상황에서의 패턴을 새롭게 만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어, 어, 제가 예, 한 가지 제안을 드릴게요.
네.
이제 유치원 놀이거든요.
네, 네.
이제 아이랑 유치원 생활을 다시 만드는데요.
네.
어, 가득아, 우리 내일부터 열 시에서 어, 두 시까지 가득이 유치원에 갈 거야 라고 말하고 전날 아이랑 어떻게 지낼지 어, 시간표를 짜는 거거든요.
음. 음. 아, 네, 네. 같이 짜는 게 중요한 건가요?
예, 같이 짜면 아이가 이제 자기가 참여해가 시-, 해서 이제 만드는 하루 시간이기 때문에 더 즐거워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시간은 너무 길면 아이도 엄마도 서로 지칠 수 있기 때문에 한 네다섯 시간 정도가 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어, 예를 들어서 아이가 열 시에 등원한다라고 이제 하고 열 시에서 열 시 삼십 분까지는 자유놀이 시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엄마도 눈 뜨자마자 막 하려면 조금 힘드니까 좀 이제 자유롭게 놀게 해주시고, 그리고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반까지는 이야기를 나누거나 엄마가 시키고 싶은 걸 가지고서 주제 학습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리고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반까지는 어, 조금 이제 풀어지는 것들, 미술이라든가 뭐 체육이라든가 음악활동 같은 거, 게임 같은 거 해줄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반은 점심시간, 그리고 열두 시 반에서 두 시까지는 동화책을 읽고 하원하는 거.
네. 네.
어, 이런 식으로 유치원에서 해왔던 다양한 활동들을 어, 엄마가 이제 짜가지고 엄마가 시키고 싶은 활동, 아이가 하고 싶은 활동을 같이 넣어서 하게 되면은 좀 더 아이가 어, 재미있고 흥미롭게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리고 엄마한테 막 조르거나 어, 하는 것도 조금 줄어들 것 같네요.
네.
예.
뭐 너무 긴 시간 말고 한 네 시간 정도를 아이하고 지낼 시간을 한번 시간표를 짜보고, 그걸 약간의 뭐 어린이집이라는 뭐 타이틀을 가지고서 같이 만들어 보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나 이름도 자기가 지을 수 있죠.
음.
이제 특별한 유치원이 되는 거죠.
어, 그럼 저는 어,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저도 그럼 당장 오늘 가서 아이하고 그런 얘기를 해보고 내일 스케줄 한번 짜봐야 되겠네요.
예.
네, 정말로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도 시간이 조금 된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번에 하지원 선생님과 같이 어, 엄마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집에서 있다 보면 여러 가지 엄마와 아이 사이에 생기는 갈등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어, 막연한 약간의 포비아 같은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런 거에 대한 해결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